첫 번째 식당은 딱 보기에 외부며 내부며 휘황찬란해서 인생샷을 건질 수는 있어도 모든 음식의 재료가 중국산이며 주방은 청소가 잘 안 돼서 쥐가 드나드는 곳. 두 번째 식당은 보기에 삐까번쩍하진 않지만 간판에 주방장의 이름을 걸고 오픈키친으로 정직하게 운영하는 식당. 이렇게 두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식당을 간다면 어떤 식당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은 당연히 모두가 후자를 택하겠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는 많은 순간 보여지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수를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더 보암직하고 그럴듯한 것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에 대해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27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 당시 이스라엘의 율법을 보면 시체나 무덤을 만진 사람은 7일 동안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당시 들판이나 길 옆에 있는 무덤에는 횟가루를 뿌려 하얗게 칠해서 길 가는 사람들이 쉽게 식별하여 피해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는 말은 첫 번째, 말씀 그대로 바리새인들이 겉으로는 홀리하고 그럴듯해 보이나 속은 썩어있는 무덤과 같이 탐욕과 인간적인 죄악이 가득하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로는 이 무덤과 같이 바리새인을 가까이 하면 다른 사람들까지 함께 부정하게 외식하는 자들로 만들어버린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원래부터 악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보존하기 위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하나님의 말씀 사본을 만들기도 하고 그 율법대로 지키기를 열심히 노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예수님이 비판하는 인물이 되었을까요? 과연 그들이 처음부터 사단처럼 우리 위선적인 사람이 되자, 내 워너비는 외식하는 삶, 아멘! 이렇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믿었고 말씀을 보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들은 보여지는 것을 다 지키며 살았기 때문에 본인들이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어느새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닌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신앙생활의 초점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신경 쓰기 시작할 때 결국 중심을 잃어버린 채 보여지는 것에 치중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초점을 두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계신가요? 보여지는 것들, 행위로 만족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러나 하나님은 늘 본질, 중심을 말씀하시고 너의 내면이 중요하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은 모두 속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 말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마음을 보지 않는다면, 속이게 된다면 그 믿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 네트워크의 한 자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자매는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자라고 늘 사역을 했기에 뉴송교회에 와서도 자연스럽게 리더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역은 해가지만 수많은 관계 속에서 늘 상처받고 결국엔 몸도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으로 인해 여러 병원을 순회하며 힘들어하면서도 저를 만날 때면 자신은 사역을 멈출 수 없고 리더를 내려놓는 건 실패자로 보여질까봐 두렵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저 또한 그 자매의 열정과 중심을 잘 알고 있었기에 마음은 아프지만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절대 실패한 것이 아니고 중요한 건 보여지는 사역과 체면이 아니라 먼저 그리스도 안에 분명한 정체성과 내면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그 자매는 잠시 모든 사역을 내려놓고 다시 처음부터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그리고 리더인 저와의 관계 안에서 평안과 은혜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 먼저는 본인이 무엇을 하지 않아도 리더와 공동체의 사랑으로부터 복음이 기쁜 소식, 자유한 소식이라는 것을 처음 경험하게 되었고 그렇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깊이 만나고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조금씩 자매의 가정과 셀, 진로의 모든 영역이 하나씩 하나씩 건강하게 세워지기 시작했고 지금은 누구보다 강력하고 열매 맺는 리더로 저와 함께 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내가 교회는 다니는데, 나 하나님은 믿는데, 믿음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데 나의 삶에 변화되는 것이 없고 여전히 공허하고 외롭다면 혹시 마음을 제대로 보지 않고 계시는 건 아닌가요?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상처라서 덮어놓고 계신 영역이 있지는 않나요? 쉽고 유쾌한 작업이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마음을 보기 시작할 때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가볍고 자유한 인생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영광 가운데 성령을 통해 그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을 튼튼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 아멘. 특별히 저번 주 2024년 라이프 클래스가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라이프 클래스의 시간 가운데 나의 깊은 내면을 조명받고 그냥 괜찮은 척 넘어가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작업이 때로는 버겁고 낭망이 되더라도 괜찮습니다. 오늘의 내가 어떠했건 상관없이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도 기뻐하며 기도실로 나아오는 하나님 앞에서 경청하고 후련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